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코인대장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요 이뮤터블엑스, 자, 요 종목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이뮤터블엑스가 지금 현재 2.3%, 자, 요러한 가격의 상승세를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 지금 이뮤터블엑스가 움직였던, 자, 요런 가격의 움직임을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은, 자, 요 구간에서 확실하게 삼중바닥을 만들어 주었다가, 자, 다시 한번 요 아래까지 내려오지 않고요. 자, 여기에서 바로 이렇게 들어 올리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었다라는 거는, 자, 여기에서 이제 어느 정도 횡보 추세를 만들어 주면서 앞에 있는 매물대를 충분히 소화를 시켰고, 그런 다음에 이제 저점을 조금씩이나마 높여나가고 있는, 자, 이러한 우상향 추세가 만들어지고 있는 거구나 라고 볼 수가 있는, 자, 그런 주가의 움직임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뮤터블엑스 등을 비롯해서 이제 알트코인들이 모두 다 약간 좀 상승을 하려고 이렇게 좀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이런 구간들이 나오고 있다라고 저는 지금 보여지고 있거든요. 왜냐하면은 사실 지금 이뮤터블엑스라는 이 종목뿐만 아니고 스택스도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 자, 드디어 이렇게 내려가고 있었던 우하향 추세를 돌파를 해주는, 자, 요러한 모습이 나와주고 있고요. 자, 지금 폴리메시 같은 경우도 보시게 되면은, 자, 여기에서 요런 우상향 추세가 꾸준하게 유지가 되는, 즉 이제 상승이 나오기 전에 항상 나와주는 전조 증상들이 여러 코인들에서 보여지기 시작을 했다라는 게 저는 굉장히 의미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왜 지금 이뮤터블엑스 등을 비롯한 이런 알트코인들이 갑자기 상승에 대한 이런 전조 증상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느냐 라고 했을 때는요, 저는 지금 확실히 비트코인의 방향성 때문이다 라고 좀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거든요. 이게 무슨 말이냐 라고 했을 때 지금 현재 여러분들께서 비트코인의 방향성을 좀 우리가 좀 분석을 해볼 줄 알아야 되는데, 자, 보시면은 원래 여기에서 이렇게 박스권 형태로, 자, 횡보 추세를 이어가고 있었던 이런 비트코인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보시면은 이 비트코인의 고점 라인에 딱 저항을 어느 정도 한 대 맞으면서, 자, 여기서 이제 가격대가 어느 정도 이렇게 쭉 하락이 나왔었어야 됐어요. 왜냐? 이 앞에서도 저항을 맞을 때마다 장대 연봉을 만들면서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자, 그런데 지금 보시면 여기에서 장대 연봉이 나오지 않고 가격이 받쳐지고 있습니다. 그쵸? 대략적으로 67,500달러 수준에서 이제 계속 좀 지지를 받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데, 자, 여기에서 이렇게 계속 지지를 받는다라는 건 누군가가 계속 매수를 이어가고 있다라는 거잖아요. 그럼 비트코인을 왜 갑자기 누군가가 매수를 이어가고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을 때는 우리가 이거를 얘기를 할 수밖에 없겠죠. 자, 보시면 지금 유럽 중앙은행이 6월달에 기준금리를 인하를 시킬 거다라는 얘기를 했는데, 사실 이게 여러분들 시사하는 바가 뭐냐면, 유럽에서 이번에 기준금리를 인하시키는 거는 그만큼 이제 여러 경제지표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제는 금리를 인하를 시켜도 충분할 정도이기 때문에 금리를 인하를 시키는 거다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자, 그러면 지금까지 계속 미국 같은 경우는 지금 금리 인하시키면 안 된다 라면서 계속 핑계를 대고 있는데, 이제 유럽도 하네. 그럼 이제 조금 있으면 미국에서도 계속해서 금리 인하를 미루기가 너무나도 애매해진다는 거지. 그러니까 이제 조만간에 미국에서도 금리 인하가 시작될 수가 있겠다라는 이제 이런 것들로 시장에선 좀 받아들이고 있는 거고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런 것들을 미리미리 이제 반영을 시키면서 뭐야, 금리 인하되면은 당연히 이제 비트코인 가격 올라갈 텐데, 그러니까 이제 매수세가 미리 좀 들어와주고 있는 거다라고 보셔야 돼요. 자, 그러면 당연히 이제 비트코인이 또다시 요 앞에 있는 고점 라인을 돌파하면서 상승 랠리를 우리에게 보여주게 될 때는요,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뒤를 따라오고 있는 이런 알트코인들 또한 그대로 상승 랠리를 또다시 달려줄 수가 있는 이러한 상황이 만들어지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조금 조금씩 상승을 시작하려고 하고 있는 이런 전조 증상들이 나와주고 있다라는 거죠. 게다가 지금 이뮤터블엑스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은, 자, 지금 요 아래쪽, 그러니까 작년 7월쯤에 나왔었던 요 엄청난 거래량과 지금 이 세력들의 매집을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자, 지금 이 다음에 고점까지 올라갔을 때 거래량이 크게 터져 나온 적이 없어요. 그 말은 즉슨 여기에서 물량을 강하게 매집을 해서 한 번에 물량을 장악을 해놓은 상태로, 자, 이 다음에 주가가 더 높이까지 올라갔을 때 거기에서 물량을 정리하고 나오려고 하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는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자, 그러면 저는 지금 이뮤터블엑스 같은 경우는 여기서 엘리어트 1파동 나왔고 2파동 나왔기 때문에 이제는 3파동이 나오려고 하는 이런 모습이 나와주고 있는 거구나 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뮤터블엑스 같은 경우는, 아, 그럼 내가 이 종목을 지금 저점에서 확실하게 물량을 모아가야 되겠네 라는 생각을 여러분들 좀 했으면 좋겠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이뮤터블엑스라는 종목의 대응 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왔어요. 제가 만들어 놓은 이 매매 전략 자료가 여러분들 어떤 거냐면, 자, 그럼 이뮤터블엑스 여러분들께서 저점을 어디로 잡고 매수를 하시면 되는 건지, 자, 그리고 매수하신 다음에 당연히 여러분들 매도하셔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랬을 때 여러분들께서 목표가를 얼마로 잡아놓고 이 종목을 매도를 하시면 되는 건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상세하게 적어 놓은 게 바로 이 전략 자료예요. 그래서 내가 지금 이뮤터블엑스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는 분들이 계셔도, 자, 요거 하나 받아가신다, 여러분들 정말 수익 내실 수 있다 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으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이뮤터블엑스의 요 전략 자료 좀 잘 받아가서 결과적으로 내가 수익 크게 낼 수 있는, 자, 이런 매매 반드시 꼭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요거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010-7901-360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이뮤, 자, 이뮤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이뮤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전략자료 다 여러분들께 문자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요번에 이뮤터블엑스의 요 매매 전략 자료 많이들 받아가셔서 정말 여러분들께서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뮤터블엑스는 요 정도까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 자, 요즘 코인 시장이 계속해서 이렇게 빠지다 보니까 많은 분들의 계좌가 이제 좀 마이너스가 나고 있을 거예요. 그쵸? 자, 근데 이런 계좌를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이제 하시면서 점점점 복구를 해 나가셔야 되는 건지 제가 중요한 거 하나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 거니까요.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세요. 여러분들께서도 어느 정도 알고 계시겠지만, 자, 요즘 코인 시장에 계속해서 이렇게 변동성이 커짐에 따라 자, 이제 사람들이 다들 하는 말이 아, 코인 다 죽었다, 코인 진짜 매매하기 너무 어렵다, 뭐 이런 얘기들을 굉장히 많이들 하고 계세요. 그쵸? 자, 하지만 저는 이렇게 변동성이 커져 있는 시장을 우리가 제대로만 파악을 하면은 충분히 아직도 좀 수익을 낼 수 있는 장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사실 변동성이 크다라는 건 여러분들 뭐예요? 수급들이 굉장히 빠르게 이동을 한다라는 걸 우리가 변동성이 큰 시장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그럼 이런 수급의 움직임만 내가 제대로 캐치를 한다라고 했을 때는 당연히 이런 종목에서 내가 수익을 낼 수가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근데 이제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수급의 움직임을 파악을 하기 위해서는요, 하루 종일 시장을 쳐다보셔야 되는 건데 이게 사실상 거의 불가능하죠. 자, 그런데 저는 이제 하루 종일 영상 촬영하고 그러면서 이렇게 시장을 쳐다보면서 수급의 움직임을 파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 채널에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는 조금이나마 더 도움을 얻어 가실 수 있도록 제가 아침마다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이렇게 종목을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면 제가 9시 14분에 여러분들께 스택스라는 종목을 2640원 이하에서 분할 매수하셔라 라고 6월 4일 화요일 이렇게 문자 보내드렸어요. 자, 그러면 스택스가 과연 어떻게 움직였는가 여러분들 좀 살펴보셔야 되겠죠. 자, 보시면 이제 스택스가 제가 여러분들께 문자를 보냈던 9시 14분이 바로 요때입니다. 제가 이때 당시에 분봉상에서의 이런 쌍바닥을 딱 확인을 하고, 아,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 이거 분할 매수 진행을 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분명히 드렸고요. 자, 그런 다음에 매수하신 분들 어떻게 됐다? 자, 지금까지 꾸준하게 4%대 상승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자, 많은 분들께서 지금 다 수익권에 도달하셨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이렇게 세력들의 수급만 우리가 빠르게 잘 파악을 하면은 정말 여러분들께서 순식간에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진행을 하실 수가 있게 되는 건데, 그러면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께서도 아, 나도 정말 아침마다 이렇게 정말 단타 종목 꾸준하게 받아가서 내가 계속해서 꾸준하게 아침마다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요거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010-7901-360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급등, 자, 급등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매일 아침마다 여러분들께 단타 종목 다 찾아서 문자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이번에 이런 단타 종목 정말 많이들 잘 받아가시고 여러분들께서 정말 꾸준하게 수익 내실 수 있는 자, 이런 매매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여기까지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자, 저는 이렇게 단타 종목으로 수익을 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긴 하지만, 자, 우리가 한 종목에다가 제대로 비중 실어서 수익을 내는, 자, 이러한 매매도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저는 저희 구독자분들께 이렇게 예전에 미리미리 매수를 하실 수 있는 이런 종목들을 찾아서 굉장히 크게 수익을 올려드렸던 적이 있어요. 이분은 뭐 수익금이 적어서 굉장히 좀 아쉬운 그런 매매이긴 했지만, 자, 이분이 아니더라도 다른 분들의 수익 인증을 보시게 되면, 자, 170%나 수익이 나오면서 거의 뭐 7천만 원 정도를 벌어가신 분들도 계시고요. 자, 보시면 이렇게 크게 수익이 나오면서 600만 원 정도의 수익을 다 올리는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이들 계십니다. 자, 그래서 제가 제 채널을 꾸준하게 시청해주시는 분들께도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 크게 도움을 얻어가실 수 있도록 종목을 하나 알려드리려고 하고, 자, 그래서 제가 찾아온 종목이 바로 요겁니다. 자, 보시면 이제 코로나 시절 때 굉장히 크게 한번 급등이 나왔었다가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하락이 나왔죠. 그런 다음에 얼마 전에 강한 거래량이 들어와주면서 앞에는 매물대를 소화를 시켰기 때문에 이 다음에 슈팅이 나왔을 때는 이거 아무리 못해도 여러분들이 몇 퍼센트나 나온다? 300% 정도의 상승 파동이 나올 수 있는 이러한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세력들이 매집을 해놓고 딱 출발하기 전에 있는 이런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지금부터 이 물량을 매집을 해나가셔야 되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는데, 그러면 나도 이 종목이 무엇인지 좀 받아가서 단기간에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매매를 꼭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이거 제 개인적인 전화번호입니다. 010-7901-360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대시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종목 제가 찾아놓은 거 다 문자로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크게 슈팅이 나오기 전에 빨리 여러분들 좀 매수를 하셔서 정말 여러분들께서도 크게 수익 먹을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단타 종목과 이렇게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는 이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자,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